라이언 일병 구하기.
가장 먼저 공군 케이에프 십육 전술기 편대가 적해안의 위협표적 무력화를 위해 기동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해군 상륙 기동 헬기인 유에이치 육십 편대가 공중 돌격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어우, 좋습니다.
계속해서 육군의 기동 헬기인 씨에이치 사십칠 편대가 백오 밀리미터 야포를 상륙 해안으로 이송하고 있습니다.
아,
야, 그냥 뽀뽀 보인다. 이제 여기서 연막.
아, 이거 뭐야 이거?
여러분, 오른쪽 해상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해병대 장병들이 편승한 스무 대 상륙 돌격 장갑차가 해상 돌격 작전을 수행하며 적을 기만하기 위한 연막을 발현하고 있습니다.
어,
아,
상륙 돌격 장갑차는 육상과 해상 기동이 가능해 해안까지 상륙군 이송과 육상에서는 전투를 수행할 수 있는 전천후 전력입니다.
야, 이 깊은 데까지 온단 말이야?
저, 저, 어, 저 멀리 엄청 막.
무적불패 신화의 우리 해병대는 누구나 해병대가 될 수 있다면 나는 결코 해병대를 선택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는 구호 아래 강하고 모험심이 강한 젊은이들이 선택하는 부대입니다. 우리 해병대는 국민을 보호하고 각종 재해 재난 시 최선봉에 섬으로써 적에게는 두려움을 주고 국민들에게는 사랑받는 해병대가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어,
아, 여기가 속도함이 있으니까, 이게 아까 배열이.
이어서 상륙함인 엘에스티가 상륙군과 장비를 상륙시키기 위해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게 속도함이 있으니까, 아까 포도 여기만 위주로만 할 수가 없는 모양이야.
다른 친구가
아?
오늘 정명을 할 생각하는데
맞,
계속 옆에서 벌써 들어가고 있을 것 같고.
물어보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끝나는 거 아이가.
지금 전방에 있는 상륙함 함미를 자세히 보시면 상륙함이 함미문을 이용해 탑재된 상륙 돌격 장갑차를 진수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진수된 네 대의 상륙 돌격 장갑차는 먼저 상륙한 해병대의 지상작전을 지원할 것입니다.
연기 때문에 안 보여?
우리 대한민국 해군.
너무 많이 썰어버리니까.